한미훈련 전면 중단됐는데 미일 동맹은 계속 업그레이드. 일. 에프 이십이 등 미 최신 기술 공유 자국 차세대 전투기 개발 검토. 미국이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을 이유로 한미훈련을 전면 중단한 상황에서 미일 동맹을 강화하는 움직임이 잇따라 나타나고 있다. 일본 방위성은 미국의 세계 최강 스텔스 전투기 에프 이십이를 일본의 기술로 개량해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운용하는 방안에 대한 검토에 착수했다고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이십삼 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세계 최대의 방산업체인 미 록히드 마틴은 에프 이십이 기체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에프 삼십오의 전투 시스템을 장착하는 신형 전투기 개발, 생산에서 일본이 오십 퍼센트 이상 맡는 방안을 제시했다. 미, 한국에는 기술 이전 소극적. 에프 이십이는 이천육 년 모의 공중전서 에프 십오, 에프 십육, 에프 십팔 전투기 백사십사 대를 격추하는 동안 단 한 대도 격추되지 않은 기록을 세운 최강의 전투기다. 적이 레이더나 적외선 탐지기 등을 무력화하는 스텔스 기술이 적용돼 있어 북한 수뇌부가 가장 두려워하는 무기로 평가받는다. 그동안 미국 정부는 에프 이십이의 기술 이전은 물론 완제품 판매까지 금지했는데 이번에 일본의 빗장을 푼 것이다. 미국은 한국은 물론 맹방인 영국이나 이스라엘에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를 판매했지만 에프 이십이는 판매하지 않았다. 한국군의 한 소식통은 공군 일각에서 에프 이십이 도입을 희망했었지만 미국 법으로 이천십팔 년까지 해외 판매가 금지돼 있고 비싼 가격 등 때문에 엄두도 못 냈던 사안이라고 말했다. 현존 최강 전투기 에프 이십이. 일각에선 미국의 이 같은 대일 접근은 한국에 대해 첨단 기술 이전에 소극적이었던 것과 대비된다는 지적도 나온다. 우리가 에프 삼십오를 도입하면서 미국은 당초 한국형 전투기 개발을 위해 스물다섯 개 분야의 기술을 이전하기로 했다. 하지만 결국 미국은 위상 배열 레이더 체계 통합과 적외선 탐색 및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전자전 제모 통합 기술 등 핵심 네 개 기술의 이전을 거부했다. 미일 동맹 업그레이드 전망. 록히드 마틴의 제안대로 될 경우 일본은 미국의 첨단 전투기 기술을 공유함으로써 미일 동맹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전망이다. 일본의 방위 산업이 확장하는 효과도 적지 않다. 미국의 막대한 대일 무역 적자를 개선하는 효과도 있다. 일석삼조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제안은 차세대 전투기를 결정할 때 유력하게 검토될 가능성이 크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개량형 에프 이십이가 배치될 경우 일본 전역 방위가 한층 강화될 것으로 내다봤다. 전문가들은 특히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가 기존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를 능가하는 세계 최강의 전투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록히드 마틴이 일본에 제안한 차세대 전투기는 우선 에프 이십이를 기반으로 날개를 개조, 더 많은 연료를 실어 항속거리와 작전 반경을 늘리게 된다. 여기에 에프 이십이보다 최신 장비인 에프 삼십오의 항공전자 장비와 탐지 장비 등을 갖출 계획이라고 한다. 에프 이십이의 대당 가격은 이천이백억 원 이상이며 일본 차세대 스텔스기도 대당 이백십억에서 이백사십억 엔에 이를 것으로 추정된다. 한편 주일 미군은 시월에 도쿄도 요코타 기지에 수직 이착륙기 씨브이십이 오스프리 오 기를 배치하고 정식으로 운용키로 했다. 주일 미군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요코타 기지에 배치하는 오스프리를 총 열 대로 늘릴 계획이다. 오스프리는 지난 사월 요코타 기지에서 처음으로 시험 비행한 바 있다. 오스프리가 오키나와현 말고 일본 본토에 배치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미, 일본 차기 전투기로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혼합형 개발 제의. 이천삼십 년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는 일본의 차기 주력 전투기 도입과 관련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세계 최강으로 일컬어지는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의 혼합형 개발을 일본 정부에 타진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은 그동안 현존 최강 전투기로 평가되는 에프 이십이 관련 기술 유출을 우려 해외 판매를 엄격히 금해왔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사일 록히드 마틴의 혼합형 전투기 개발 제의 사실을 전하면서 외국 판매를 엄격히 금지해온 에프 이십이 기술 일부를 일본에 공개키로 한 것은 미국이 일본을 안보상 중요한 파트너로 인정한다는 의미라고 평가했다. 동시에 무역과 안보를 저울질하는 미국 정부의 속셈도 드러낸 것이라고 지적했다. 일본은 애초 이천삼십 년께부터 순차적으로 퇴역할 에프 투의 후속 전투기를 자체적으로 개발한다는 계획이었다. 전투기 개발에는 십 년 이상이 걸린다. 일본 정부는 내년부터 적용할 중기 방위력 정비 계획에 맞춰 연내에 구체적인 방침을 정하기로 했다. 일본 정부는 에프엑스 사업에 총 육조 엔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하고 있다. 정비와 폐기 비용 외에 개발비와 백 대 정도를 도입하는 데 각각 일조 오천억 엔씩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일본은 십여 년 전 미국에 에프 이십이 수입을 타진했으나 미국 의회가 군사기술 유출을 우려해 판매를 거부했다. 현재는 생산을 중단한 상태다.
미국이 기술 일부를 공개키로 방침을 바꾼 데는 칠조 오천억 엔 규모의 대일 무역 적자를 문제시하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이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자동차와 농산물에 비해 단가가 높은 군수용품 수출이 증가하면 적자 축소를 기대할 수 있다. 트럼프 정부에 대한 첫 평가 무대인 십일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전임 오바마 행정부의 국방비 감축으로 타격을 받은 군수업계의 지지를 확보할 기회이기도 하다. 에프엑스 순국 산화를 목표로 해온 일본은 어려운 선택에 몰리게 됐다. 옛 기술연구본부에서 전투기 개발에 관여했던 가게야마 마사미 전 항공장비연구소장은 미국이 에프엑스 사업을 주도하면 일본 기업의 수익이 악화돼 방산 분야의 생산과 기술 기반이 흔들릴 것이라고 우려했다. 그는 정비 등도 미국에 의존하게 되면 긴급시 운용에도 지장이 있을 수 있어 모자라는 분야는 미국의 기술력을 빌리면서 일본이 주체가 돼 개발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니혼게이자이는 그러나 미일 동맹을 중시하는 일본의 입장에서 미국의 제안을 거부하기는 어려워 에프엑스 순국 산화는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했다. 록히드는 빠르면 올 여름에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 혼합형 개발 계획 구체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이다. 록히드사는 니혼게이자이의 취재에 대해 양국 정부가 에프투의 후속 기종을 검토해주기를 기대한다면서 일본의 안보에 기여하면서 비용 대비 효과가 높은 기술을 제공할 수 있다고 밝혔다. 에프 이십이는 뛰어난 스텔스 성과 초음속 비행이 장점이다. 에프 이십이는 선진국의 레이더에도 거의 잡히지 않는다. 스텔스 성과 비행 성능은 상반되지만 에프 이십이는 이 두 가지가 양립한 세계 최강 전투기로 평가되고 있다. 에프 삼십오는 다른 항공기나 지상과의 네트워크가 장점이다. 고도의 소프트웨어를 갖춰 자체 센서와 다른 항공기 및 지상 레이더의 정보도 순식간에 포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전투기 개발 손잡는 미일 KF-X에 영향 줄까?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세계 최강으로 일컬어지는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의 혼합형 개발을 일본 정부에 타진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관심을 모아주고 있다. 일본이 자체 개발하기로 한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 개발 프로젝트가 올스톱할 경우 우리 군이 추진 중인 한국형 전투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른다는 우려에서다.
칠 일 외신들에 따르면 일본은 당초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을 자체 개발하기로 했다. 이를 위해 일본은 애초 이천삼십 년께부터 순차적으로 퇴역할 에프 투의 후속 전투기를 자체적으로 개발한다는 계획이었다. 일본 정부는 에프엑스 사업에 총 육조 엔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하고 있다. 정비와 폐기 비용 외에 개발비와 백 대 정도를 도입하는 데 각각 일조 오천억 엔씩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일본은 개발에 이미 사백억 달러의 비용을 쓴 것으로 추정된다. 일본은 작년 일월 에프 삼의 실중기 에이티디엑스를 엑스이로 개명해 정식 공개한 바 있다. 이후 사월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 지난 이천구 년부터 개발해온 엑스이는 길이 십사 점 이 미터, 폭 구 점 일 미터, 높이 사 점 오 미터로 탄소 섬유 전파 흡수재를 사용해 스텔스 성능을 갖춘 것으로 알려졌다. 일본 방위성은 엑스이가 스텔스 성능을 보유할 뿐만 아니라 에프 삼십오에 비해 기동성이 높다고 주장했다. 엑스이는 작년 사월 첫 시험 비행 이후 시월 삼십일일까지 총 서른두 번의 시험 비행을 마무리한 상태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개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차세대 전투기 개발 성공 여부를 장담할 수 없다는 이유로 올해부터 총 마흔두 대의 에프 삼십오 이기를 도입하기로 했다. 내부적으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방일 당시 무기 도입 요구에 손사래를 칠 수 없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당시 일본 언론들은 미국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 구입과 미사일 방어 추가 구입 등으로 재정적 압박을 받으면서 일본 방위성이 에프 삼 개발 연기를 검토 중이라고 분석하기로 했다. 일본은 당초 에프 포 팬텀 전투기, 노후한 에프 십오 전투기 이백 대 가운데 일부를 대체하기 위해 에프 삼십오 이를 도입했다. 일본은 지난해 항공자위대 미사와 기지에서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이 첫 배치 기념식을 개최하게 했다. 당시 일본 내부에서는 에프 삼십오 이 첫 배치에 이어 자체 전투기 개발 사업도 포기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기 시작했다. 일본은 에프 삼십오 이 사십이 대를 도입하기로 하고 미쓰비시 중공업 시설에서 최종 조립과 검수 과정을 거칠 예정이라고 홍보했지만 우려의 목소리는 더 커져만 갔다. 여기에 일본은 해병대용인 에프 삼십오 비를 추가로 도입하겠다고 나섰다. 에프 삼십오 비는 단거리 및 수직이 착륙이 가능해 헬기 탑재 호위함인 경항모 이즈모에서도 운용할 수 있다. 중국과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동중국해 주변 작은 섬들이나 본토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낙도 지역에서 활용하겠다는 계획이다.
하지만 미국의 요구는 더 커져만 가는 모양새다. 최근에는 미국 록히드 마틴사가 세계 최강으로 일컬어지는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의 혼합형 개발을 일본 정부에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일본 보수 매체들은 외국 판매를 엄격히 금지해온 에프 이십이 기술 일부를 일본에 공개키로 한 것은 미국이 일본을 안보상 중요한 파트너로 인정한다는 의미라고 평가했지만 일본 방산기업들의 시름은 깊어져만 간다. 무역과 안보를 저울질하는 미국 정부의 속셈도 드러낸 것이라고 지적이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칠조 오천억 엔 규모의 대일무역 적자가 마음에 걸렸을 것이고 트럼프 정부에 대한 첫 평가 무대인 십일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전임 오바마 행정부의 국방비 감축으로 타격을 받은 군수업계의 지지를 확보할 기회이기도 하다. 에프엑스 순국 산화를 목표로 해온 일본은 어려운 선택에 몰리게 됐다. 옛 기술연구본부에서 전투기 개발에 관여했던 가게야마 마사미 전 항공장비연구소장은 미국이 에프엑스 사업을 주도하면 일본 기업의 수익이 악화돼 방산 분야의 생산과 기술 기반이 흔들릴 것이라고 우려했다. 니혼게이자이는 미일 동맹을 중시하는 일본의 입장에서 미국의 제안을 거부하기는 어려워 에프엑스 순국 산화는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했다. 록히드 마틴사는 빠르면 올 하반기부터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 혼합형 개발 계획 구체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이다. 미국의 방산업체는 민감한 군사 기술을 외국에 넘길 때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특히 이 설계도는 수출이 금지된 전략무기인 에프 이십이 랩터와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의 설계를 바탕으로 한 것이어서 미국 정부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된다.